오늘은 보홀을 가기로 했습니다. 근데 지금 한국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도착해서 얘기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이제 곧 도착하는데 일단 내려가면 조마르라고 저번 여행 갔을 때 카톡 번호를 딴 친구가 있어. 그래서 그 친구를 이제 다시 불러서 택시를 타서 그 호텔까지 갈 거야. 지금 우리가 돈이 없잖아. 우리 귀국할 때 주면 되니까 이 친구한테 부탁을 했거든. 휴가 시작이야?
휴가 시작이잖아.
Go go go. 아, 지금 그 immigration 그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 QR이나 뭐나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1시간 30분 동안 있었던 것 같아.
너무
아, 그게 좀 종인데 그게 바뀌었어. 사전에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 툭툭이 기사 이 마르마르 조마르, 아, 제 친구, 네, 지금 운행하는데 나중에 이 친구의 그 아이디도 제가 올려둘 생각입니다. 네, 왜냐면 이제 여행 왔을 때 이만큼 실내 있는 좀 뭔가 씩씩해 보이잖아, 그치? 씩씩해지? 듬직하잖아. Your 카카오 ID, okay?
Okay, no problem.
<laughs> Yeah, 카카오.
Thank you, thank you. You're a YouTuber?
Yeah. Yeah, 아니야, no. I'm travel YouTuber.
Ah.
I travel YouTuber. 네, 이제 도착했는데 여기가 번화가입니다. 그리고 저기 H라고 적혀 있는 거 여기 해난. 네, 다음에 저기도 잘 보셔요.
우리 어디로 가?
여기 이런.
오.
아, 지금 100달러 맡기고 일단 숙소를 잡았습니다. 원래는 1000페소인데 지금 1000페소가 없으니까 그냥 달러로 맡겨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숙소가 괜찮네. 네, 아무튼 이럭저럭 뭐 이렇게 숙소까지 다녀왔습니다. 거의 뭐 imitation만 1시간 한 것 같아 진짜. 여기까지 오는데 10분도 안 걸렸잖아, 그 툭툭이 타고. 여기 숙소가 그래도 4만원? 4만원밖에 안 하는 숙소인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뭐 가족이라 와도 친구랑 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쵸 어머니? 뭐 깨끗해. 진짜 샤워할 때 저거 좀 지저분하다고 하는데 뭐 나쁘지 않은데 화장실 자체가 깨끗한데? 이제 곧 나가서 졸리비나 맥도날드가 있으니까 거기서 좀 밥을 먹고 오려고 합니다. 아, 밖에 나가려고 하니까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이럴 줄 알고 우비를 챙겼다. 그쵸?
짜자잔, 이제 준비됐습니다. 어머니 준비되셨습니까? 이제 좀 밥을 먹으러 가자. 첫날 이렇게 좀 엉켰지? 신고서 다 종이로 제출하는 줄 알았는데 원래 아니래요. 원래 잘하는 거 알지?
아니, 원래 전에도 비행기.
이제 갑시다. 가자.
오!
아, 엄마, 엄마, 엄마. 우산 엄마만 써?
야, 이거 뭐야, 이거. 웬일이야, 여기 장마야, 장마.
오케이. 오케이. 여기가 이제 맥도날드가 있고 그 옆에 졸리비가 있는데, 졸리비가 이 패스트푸드를 다 먹었어.
어, 어,
제일 인기가 많아. 여기도 사람 많은데 저기 더 많을 거다. 여기는 경비 아저씨들이 있어요.
오.
총 들고 있어, 경비 아저씨들이.
아, 진짜?
아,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필리핀 보홀 왔을 때 여기다가 이미 페소 한 900페소? 하나 22,000 정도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그냥 결제를 하면 됩니다. 여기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늦게 동안 장사하고 있어서 늦은 비행기 타도 지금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. 네. 치킨 하나 뜯어 먹어?
어, 치킨 하나에, 치킨 하나에,
아, 그냥 먹어 그냥. 그치? 그러면 종이가 나온다고. 그럼 이거를 가서 그걸 해야 되더라고. 이거 내 거 아닌데? 어? 이거 방금 나온 건가? 아, 이걸 가서 결제 이걸로 하면 돼.
어,
이제 여기서 그 영수증 갖고 가면 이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지금 치킨 시켰는데, 아, 봉투 이만한 걸 주네? 그치?
6개 들어.
우리가 그렇게 많이 시키진 않았는데. 드디어 비가 좀 그쳤구만. 그 한전소야, 이쪽 라인이.
아, 아.
가다 보면 한전소가 있어. 그러니까 한전을 좀 아침 일찍 빨리 가서 해야 돼. 왜냐면은 돈이 다 떨어지거든.
어, 진짜?
그래서 우리 또, 얼마냐? 500달러 하잖아.
응, 응.
왜 이게 돈이 빨리 떨어지니까 내일 빨리 가서 이걸 환전을 해.
아니면 나눠 가서 하면 뭐.
이제 펍을 여기 가려고 합니다. 여기가 카드 결제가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하려고 해요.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카드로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봤을 때는 내일 될 때까지 저런 큰 뭐 졸리비나 이런 데만 되지 안 될 거야. 아, 숙소 왔습니다. 이제 치킨 하나 딱 뜯어 먹으면서 늦었으니까 빨리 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왔는데 여기 미처 깨닫지 못한 갑자기 집에 새로운 문이 있습니다. 이거 그냥 이렇게 나눠 놓은 건가? 이거 씨, 무슨 집에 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. 저기 강도가 못 들어오겠지 뭐. 이거 콜라랑 이렇게 해서 15,000원 괜찮은데? 양념까지 해서? 만 문 닭다리 봉인 줄 알았는데, 야, 씨, 뭐야 이거?
아, 닭다리만 있는 게 아니네. 퍽퍽인데, 퍽퍽이.
퍽퍽? 퍽퍽살인가 이거?
응, 퍽퍽.
색깔이 썩 좋아 보이지 않거든?
응.
그냥 먹어보자고.
음.
나쁘지 않아.
이 무슨 장작을 잡은 거야?
근데 어디 살려야 돼?
응? 가끔 안 돼.
가도 돼요? 근데 간이 되게 맛있어요.
근데 자기는 없다.
아유.
응.
필리핀 여행을 오면서 여러분들 궁금해할 것들을 좀 이야기해주고 싶은데, 왔는데 내가 갖고 있는 돈이 달러밖에 많이 없잖아요. 여러분들이 그 환율 좋게 하려고 달러를 갖고 와서 그걸 환전할 거니까 페소를 따로 준비 안 했다고. 그러면 이거를 툭툭이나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냐. 네이버 블로그에 검색해도 되고, 제가 아는 그 조마루 형님한테 부탁을 해서 내가 지금 환전 아직 안 해서 돈이 없다. 집에 복귀할 때 그때 한 번에 주겠다 라고 약속을 하고 마지막 날에 몰아서 줘도 됩니다. 택시비 때문에 달러를 10달러 이렇게 쪼개서 환전할 필요가 없어요. 이게 숙소까지 왔어. 근데 우리가 뭐 페소가 있어야 먹을 걸 사 먹을 수 있거든요. 특히 여기는 졸리비랑 그 다음에 맥도날드 외에는 거의 카드 되는 데가 없어서 그러한 데에서 사 먹을 수 있는 트래블 카드를 준비해서 거기다가 한 3만원 정도 넣어놓고 거기서 이제 저녁밥을 드시면 됩니다. 저는 신한카드를 쓰고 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다 외화 페소로 만들어 놓고 여기서 그 트래블 카드를 긁으면 거기서 돈이 빠져나가거든요. 예, 그렇게 저녁을 여기서 해결하면 된다. 숙소를 잡을 때 1000페소를 달라고 해요. 100달러를 뽑아왔잖아. 그 100달러를 보증금으로 맡겨놓고 내일 아침에 다시 100달러를 받아오면 됩니다. 제가 그 영수증이 따로 있는데 그 영수증을 보여주고 100달러 다시 받으면 돼요. 그러니까 이 100달러가 뭐냐면 여기 가구들이 고장나거나 망가졌어, 나 때문에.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갖고 있는 보증금인데 너무 걱정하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다 돌려줘요. 그래서 뭐 못 받는다 이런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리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환전소를 가야 되는데 또 이 환전소 가도 이제 돈이 빨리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환전하려고 했더니 돈이 없대, 이런 경우가 있어서 최대한 일찍 가서 환전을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환전소가 여러 군데 있는데 여러 군데 가보시고 환전을 제일 잘해주는 데가 있다면 글로 가시면 돼요. 예. 아무튼 오늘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사실 퇴근하고 바로 온 거여서 좀 피곤한데, 예, 알겠습니다.